안녕하세요. 자연과 숨쉬는 언덕 번덕뜰입니다. 아, 지금 저기 번덕뜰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곳은 친환경 농업단지입니다. 우리 논에다가 심을 것입니다. 그나저나 풀이 너무 울창합니다. 지금 숲을 이루고 있고요. 거의 일 미터 가까이 풀이 이렇게 자랐고요. 이 풀을 다 오늘 모조리 다 베어내야 됩니다. 자, 물론 논에 있는 풀은 벨 필요가 없죠. 여기는 이제 또 로터링을 해서 다 갈아엎을 거니까 논둑에 있는 풀만 이렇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녀석을 가지고 여기 있는 논을 사면을 이렇게 베어낼 겁니다. 그리고 로타리를 쳐서 이제 모를 심을 건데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런. 그리고 악셀레타를 살짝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반은 움직이지 않게 발로 살짝 이렇게 밟아주고요. 이 부분 여기를 밟으면 이게 이제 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좀 잘 잡고, 저기 돌기 때문에 이게 떨어서 잘못하면 사람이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네, 어디 갔니? 나와라! 네, 요게 있습니다. 요게 요게 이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여기 있죠. 네, 요거를 자 잡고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자, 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꺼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네, 요것은 이제 그 에어를 흡입해서 여기 실린더 쪽으로 이렇게 어, 넣어주는 이제 어, 거름망이 있고요. 좋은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열어줬다가 닫았다 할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요거 이제 플러그입니다. 플러그. 요 플러그가 안 좋아도 시동이 잘 안 켜집니다. 그래서 요걸 풀어서 열면 어, 또 여기 이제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어, 게 돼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열어집니다. 요게 열어지고 안에 이제 스폰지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수입을 이렇게 청소를 좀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뭐냐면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호스를 보면 보이죠? 네. 연료가 들어가는 곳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 요것도 이제 좀 청소를 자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잘 못하니까요. 그 수리, 수리점 가서 맡기면 잘 해줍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방금 이 공기를 얼만큼 넣을 것이냐, 네, 다 열리고, 네, 좀 닫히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어, 소리를 듣고 이렇게, 어, 조정을 해주면 되고요. 자, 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어, 다른 것들은 전문가들한테 맡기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그렇게 합니다. 어, 어쩔 수 없을 때, 아주 급할 때, 뭐 내가 할 수밖에 없을 때는 좀 저도 손을 좀 만지는데 대부분 기술자한테 갑니다. 저렴하고 정확합니다. 네, 요거는 뭐냐면 요거죠. 여기 날을 교체할 때 쓰는 거고요. 자, 이렇게 뒤집으면 네, 요걸로 이렇게 잡아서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자, 풀어서 날을 교체하는 거죠. 이제 돌리다 보면 이게 한쪽 방향 이렇게 에, 달아지겠죠? 좀 멀쩡하고, 그럴 때 이제 요거를 교체하면서 칼라를 바꿔줍니다. 네, 뒤집어줘서 이제 다시 쓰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또 일을 시작을 해봐야 되겠죠? 예초기 뭐 이걸 전문적으로 뭐 배운다 어쩐다 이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네, 실전에서 조금씩 하면서 어, 요령을 익혀나가야 됩니다.
어, 일본에서 만든 제노아라는 브랜드고요. 비케이 사삼공이 이제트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어, 그래도 예초기 중에서는 가장 알아주는 거죠. 어, 제가 산에 다니면서 이렇게 산에 풀들을 이렇게 자르는 그런 일들을 좀 했었거든요. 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전문가용이, 아, 전문가용으로 쓰는 이런 칼날, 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네모된 칼날을 쓰고요. 네, 이런 데 익숙하다 보니까 조그만한 좀 안전용 칼날은 좀, 어, 나한테는 조금 맞지가 않아서 저는 이걸 주로, 주로 씁니다. 요거는 이제 스탑 버튼이고요. 오른쪽에 요 레버는 이제 악셀레타입니다. 악셀 올리고 내리고, 이제 스탑 하면 꺼지고 런 해서 이렇게 시동을 켤 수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물론 연료통이고요. 지금 가득 채워놨습니다. 요 정도면 한 두 시간가량 이게 다 소진될 때까지 돌리면 두 시간 정도 걸리고요. 자, 요거는 이제 이게 그 체결되어 있는, 아, 요걸 눌러서 이것을, 아, 뺄 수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뽑아 가지고 연결되어 있는 이 바입니다. 바. 길쭉하게. 그래서 여기가 엔진이고요. 돌아가면 이게 이제 전달되는 거죠. 아, 안에 이제 이런 그 강철 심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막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구리스가 돼 있고, 이건 이제 막 유격 있죠. 이렇게 막 움직이고요. 여기 이제 반듯한 또 그 바가 또 이 파이프 안에 들어가 있고요. 저게 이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라지게 되는 거죠. 어, 굉장히 위험하기도 하고 또 유용한, 어, 기구입니다. 옛날에는 다 낫으로 이렇게 풀질을 했는데요. 그때 비하면 뭐 장난하는 거죠. 어, 지금은 뭐 노는 거죠. 자, 메고서 한번 천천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보겠습니다. 이 멜빵입니다. 아, 그래도 무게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게, 어, 이십 킬로그램까지는 안 나갈 것 같고요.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한 무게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봉이 조금 무겁죠. 요게 그래도 한, 어, 대략, 예, 무게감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오는데요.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략. 그래서 여기 손잡이가 있죠. 여기, 여기는 왼손, 왼손으로 잡는 곳이고요. 이렇게. 자, 오른손은 여기, 여기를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악셀레타를 당겼다가, 예, 줄였다, 당겼다, 줄였다. 또 여기 꺼, 끄고 싶을 때 끄고, 예, 이렇게 안전, 아, 요거를 이제 컨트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손을 잡고 하는 거죠. 오른손, 왼손 이렇게 잡고, 네, 이렇게. 자, 그래서 보통 저 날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예, 풀질을 하게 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래서 여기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할 때는 좀 이게 회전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하다 보니까 쿵 튑니다. 이게 잘못하면. 자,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잘못하면 발로 이렇게 들어와요. 예, 뚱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두 손으로 잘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항상 잘 잡고 몸에 이렇게 발을 갖다가 몸에 딱 붙이면, 아, 안전합니다. 최대한, 최대한 붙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서 풀질을 하면 되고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손으로도 해요. 네, 좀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들고 한 손으로, 예, 보이죠? 한 손으로도 합니다. 이렇게.
자, 하다 보면 뭐 자기만의 노하우와 노, 저 어떤 스킬들이 쌓이는 법이겠죠. 자, 한번 이제 깎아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기계의 특징은 이렇게 어깨 매, 매었는데 지금 이렇게 어깨 매었습니다. 어깨 매었는데 어, 어깨 메고 시동을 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런. 런 했죠. 런 해놓고 살짝 올려놓고, 자, 일부러 여기다가 넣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하고, 자, 그리고 왼손에 왼손으로 이렇게 아까 자, 시동 요 줄 있죠? 요걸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걸렸습니다. 그래서 자, 돌아가죠. 시계 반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이 정도 속도, 스피드 가지고는 잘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속도가 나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보통은 이제 오른쪽은 살짝 이제 갈 때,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때는 좀 밀어서 이렇게 축축 쳐내주는, 예, 쳐서 이렇게 왼쪽으로 보낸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어, 풀질을 합니다. 어, 제가 도구를 가져오지 않아 가지고요. 카메라를 좀 왼손으로 들고 오른손 네, 힘으로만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요령만 살짝 설명해드리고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게 요렇게 약간 아래쪽으로 요런 각도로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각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풀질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보통은 약간 이렇게 눕힙니다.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살짝 살짝 눕혀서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 칼날로 이렇게 많이 베고요. 그러면서 위쪽 칼날은 위쪽이 쓰러지겠죠. 그래서 약간 두동강 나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요 풀이 어, 키가 크다 보면 엉겨요. 여기 엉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너무 옆으로만 하다 보면 이게 쓰러지면서 여기에 감깁니다. 감겨서 어, 좀 풀질하는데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 이렇게 아예 세워서 한번 훑어버립니다. 이렇게 쑥. 예, 이쪽으로 한번 훑고 그 다음에 이게 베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또 훑고 또 보이죠? 베고 또 훑을 때는 약간 이렇게 해서 슉 훑고 또 이렇게 해서 베고, 예, 약간 이런 것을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자기가 맞는 대로 어, 하면 됩니다. 근데 주의할 거는 항상 아래쪽을 벨 때는 밑에가 흙이나 돌 이런 언덕 같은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훑어서 밑에를 보는 거예요. 절반 정도 잘, 잘라버리고 아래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풀질을 하면 아주 효과적으로, 예, 다치지 않고 또 이 칼날 부러질 염려도 없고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여기는 뭐 깨끗하게 벨 필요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대충 어느 정도 베도 됩니다. 아, 근데 이런 데는 지금 문제가 이렇게 턱도 있고요, 돌도 있고 막 중간중간에 막 이런 튀어나오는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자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훑어주고 밑에를 본 다음에 두 번째 또 세 번째 이렇게 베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끝내려고 하면 안 되죠. 어, 평지 같은 경우 뭐 아주 잘 관리된 묘 이런 데 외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자, 다시 한번 한번 런을 하고요. 켜보고, 자, 왼손으로 잡고, 자, 왼손 잡았죠. 자, 그리고 시동을 켭니다.
자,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이 악셀을 올려놓으면 안 돼요. 악셀을 올리면 이게 퉁 튀어서 잘못하면 칼날이 들어옵니다, 자기한테. 자, 자, 전진, 후진, 전진, 후진, 전진, 후진, 전진, 후진. 자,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넝쿨이, 넝쿨이 있는 곳은, 넝쿨이 있는 곳은 먼저 한번 쳐주고요. 훑어주고, 안에, 안에 상황을 본 다음에, 안에 상황을 본 다음에 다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배, 베면, 예, 안전하고 아주 깔끔한 예초질, 풀, 풀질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건 제가 뭐 하는 노하우이기 때문에 뭐 명답이다 할 수는 없고요. 아, 본인들마다 또, 어, 나름의 규칙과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노하우 방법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안전한 예초기 사용하셔서 또 즐거운 귀농, 네, 안전한 귀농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풀질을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풀질해서 오늘 또, 또 하루의 일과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귀농 생활 꼭 이루어 가십시오. 고맙습니다.